정읍시의회가 시가 추진 중인 주요 사업장을 돌며 진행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올해 문을 열 예정인 동학농민혁명 기념공원부터 비정규직 노동자를 지원하는 센터 사업까지 살폈다고 하는데요. 정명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구월 문을 연 정읍시 비정규직 노동자 지원센터입니다. 정읍시가 전국민주노동조합 총연맹 정읍시 지부의 운영을 맡겼는데 비정규직 노동자를 위한 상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정규직 노동자 상담을 육십 건을 진행하였습니다.
시의원들은 정읍시와 센터장을 상대로 운영 실태에 대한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임금 체불이나 산재 관련된 것을 지금 상담을 하셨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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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에 대해 상담하시고 해결을 어떤 방법으로 결과물은요?
음, 저희들이
새로 짓는 신태인읍 행정복지문화센터도 점검했습니다. 정읍시가 육십억 원을 들여 지상 삼 층 규모로 짓고 있는데 행정복지센터와 다목적실, 강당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현장을 살펴본 시의회 경제산업위원들은 안전사고와 부실시공 예방대책 등을 집중적으로 점검했습니다.
앞으로 지역의 주민들이 문화 공간으로서 어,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 의회에서도 준공시까지 관심을 가지고 어, 더 좋은 방향이 있으면 방향 설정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용산호 수면 위로 육백 미터가 넘는 다리가 들어섰습니다. 정읍시가 최근 선보인 수상 데크와 이른바 미르샘 분수, 조형물 등에 들인 예산은 오십억 원에 이릅니다. 시의회 자치행정위원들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연계사업 등을 주문했습니다.
들어오고 나가는 데를 저쪽으로 해서 저기에 기념품점이든 우리 농산물 판매점이든 어디든 꼭 지나가게끔 만들어 가지고.
사업이 추진된 지 벌써 팔 년이 지난 동학농민혁명 기념공원 조성 현장도 살폈습니다. 동학농민혁명을 체험하는 전시관과 연수동, 추모관 등 시설과 조경 공사가 마무리 중입니다. 오는 오월 개관을 앞두고 시민이나 관광객이 방문했을 때 불편한 점은 없는지를 중점 점검했습니다.
보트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통해서 정읍시 재정 자립도를 높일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는 것이 주된 의의인 것 같습니다.
정읍시 주요 사업 현장 일곱 곳을 점검한 시의원들은 개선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시정이나 보완을 요구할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규입니다.